여기가 근데 산책 나오고 있는데 어디로 넘어가야 될지 모르겠네. 일단은 여기 그 펜션에 오시면 이렇게 넘어오세요. 이렇게 <laughs> 이렇게 넘어오시면 일단은 여기가 산책로가 있습니다. 이거 들어오는 길이 없어서 그렇지 이렇게 산책로가 있습니다. 여기가. 그럼 어디로 가는 거야? 여기로 가는 거야? 아, 여기가 있네.
네.
한번 가볼까?
네.
이야, 여기 길이 있었구나. 여기 펜션 오시면 이 저수지에서 이게 낚시도, 저 낚시하고 있죠. 여기 한번 보십시오. 오리가 좀 뭐죠? 시커먼 거. 응?
오리 같습니다.
와, 이게 뭐야 이거? 아, 이게 이렇게 다니는구나. 아, 한번 가볼까? 이야, 오리가. 저 오리 보러 가자, 그럼. 일로. 방금 일로 타야지. 아, 이 길이 이렇게 다 나 있네, 사람이 다녀서. 펜션 오시는 분은 지금 저기서 낚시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참 좋습니다, 여기. 저 보시죠, 저기 무슨 오리고, 저기. 한번. 와. 오리가 검은네, 맞지?
네.
겨울 남자는 이제 그만 집으로 갈랍니다.